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경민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보다 앞서서 지역 소멸의 위기를 겪고 있는 일본이 도시재생을 통해서 지역을 되살린 사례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도시재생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한국토지주택공사 토지주택연구원 이삼수 단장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자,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일본 사례를 많이 들여다봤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우리나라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국내 최초의 도시재생하면은 어디입니까?
어, 사실은 도시재생 사업의 범주가 넓습니다. 예, 예.
넓군요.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보면 이천삼 년에 만들어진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으로 한다면 이천사 년에 지정된 열세 곳이 있습니다.
예. 열세 곳이나 됩니까?
예, 예, 예.
네.
이게 이제 뭐 창인 숭신도 있고요. 이제 부산역 주변 개발도 예, 예, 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군산, 예, 예.
네. 부산역 주변 개발. 군산. 예. 군산은 적산가옥 혹시 그, 아.
예, 그쪽이, 예, 그쪽이 이제 선도, 도시재생 선도 지역입니다.
예, 적산가옥 하면 이제 일본이 남겨놓은 재산, 그게 적의 재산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 용어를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이제 미군이 점령을 하면서 일본이 남겨놓은 재산을 적의 재산이다 그래서 적산가옥이라고 부르는데, 그게 이제 한동안 불화돼서 어, 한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소유가 됐다가 일부 군산시가 사들여가지고 일반 관광객들한테 이제 개방하는, 그게 이제 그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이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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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상당히 성공적으로 평가받고 있나요?
그렇죠. 이제 사실 도시재생 사업 이전에 근대 문화유산 관련된 이제 문화재, 예, 보존하기 위한 사업이 먼저 됐었고, 그 사업은 이제 단순히 건축물만 보존하는 거기 때문에 그 건축물을 활용해서 지역을 재생시키는 것들을 하는 게 이제 도시재생 사업으로서 이어서 추진됐습니다.
네. 근대 문화유산. 네. 네. 네.
그래서 예, 예.
야, 그렇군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 개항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어, 보존돼 왔던 군산시에 여기 관광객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도시재생하고 근대문화 보존 사업하고 맞물려서 결과적으로는 관광객들이 많이 가고 하기 때문에 지역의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저기 소비가 일어나기 때문에 지역에서는 좋은 사업이네요.
예. 예. 네. 그렇죠. 이제 군산이 사실은 근대 문화유산이 백칠십여 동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예.
백칠십이나 됩니까? 어, 제가 가본 건 몇 개 안 되는데.
엄청나, 예, 예. 근데 이제 조금 조그맣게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연결해서 지역 전체의 활성화 전략을 이제 군산시에서 그걸 이제 도시재생 사업과 연결시키면서 사람들이 어떤, 어떤 뭐 문화재를 어떻게 관람하면서 지역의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하는 부분입니다.
네. 예. 네.
그런, 예, 예.
먹거리까지. 네.
사실은 군산하면 또 이 역사 문화거리에 먹거리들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지역이 또 영화 촬영지로서 상당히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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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월의 크리스마스 초원 사진관이 딱 떠오르는데 그 앞에 보면 또 유명한 국밥집도 있고, 그죠?
예, 예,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자, 그렇다면은 또 이제 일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아오, 나오시마 섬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술의 섬으로 재탄생한 섬이 있는데 원래 이제 산업 폐기물 더미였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는 또 신안의 천사섬이라고 이루어지는 그 가운데 이제 퍼플섬, 이게 이제 씨엔엔에까지 보도되면서 유명해졌어요.
예, 예. 예, 예.
이런 것도 하나의 도시재생 사업으로 볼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엄밀하게 도시재생 사업으로 지원한 사업은 아니지만 지역 활성화를 위한 중요한 사업을 하나죠.
네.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사실은 계기는 좀 단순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할머니가 섬이니까 걸어서 죽기 전에 걸어서 한번 나가고 싶다.
네. 예. 걸어서, 걸어서 나간다. 아, 다리를 놔, 놔, 놔달라.
다, 예, 예. 그래서 거기서 그 소원을 드리기 위해서 다리를 일 점 몇 킬로짜리 이제 다리를 지었습니다.
네. 네.
그 다리를 짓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면서 그랬을 때 그러면 이 관광, 이 다리와 연결시켰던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이제 보랏빛 관련된 어, 식물들을 심고 그것들이 이슈화되면서 관광객들이 몰린 부분입니다.
네. 예. 예. 음, 비티에스의 어떤 상징적인 색깔하고도 맞는 이 보라빛 퍼플로 하면서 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타기도 한 그런 섬이 되겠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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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도시재생의 성공 사례라 그러면은 이제 공통점이 이제 많은 저 있는데 어, 예산만 낭비한다 뭐 이런 지적도 있어요. 그런 실패 사례도 있을 것 같은데 국내 대표적인 실패 사례는 뭘 꼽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 뭐 일본도 그렇지만 우리나라 특정 지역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그 사업의 가진 한계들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왜냐하면 어, 실패했던 것들은 이제 사업을 진행 안 되는 거죠. 이게 왜냐하면 예산을 집행 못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제 실제로 어, 도시재생 사업이 실패라고 하면 뭐 벽화 그리기라 단순히 이제 뭐 그 하드웨어 물리적인 게 아닌 소프트웨어적인 사업을 통해서 하는 것들은 그냥 돈을 낭비한다는 의식이 많은 부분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그 실패로 보는 부분이긴 한데, 예, 예,
벽화 그리기. 음, 음. 벽화마을 한때 또 이제 주목을 끌고 관심을 끌고 사람들이 찾아가고 했는데 방치해 놓으니까 음. 벽화가 또 다 벗겨져 가지고, 예, 그래서 오히려 미관을 해치는 그런 사례도 저는 봤습니다만, 예.
예. 예.
그게 왜 그런 걸까요?
그리고
계속 유지 관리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사후 관리가 안 돼서 그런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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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이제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시재생은 그 도시재생 사업지는 주민들이 살고 계십니다.
이미 살고 있는 곳에 하는 거죠.
예, 살고 있는 곳일 경우에는 주민들이 아무리 좋은 사업이라도 주민들이 동의하지 않거나 주민들이 참여하지 않는 사업은 지속성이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생기는 한계들도 많죠.
음.
벽화마을 같은 경우는 벽화가 싫은 게 아니고 사람 찾아가는 사람 좋지만 지역 주민들이 소음이라든지 아니면 쓰레기 문제로서 고민하는 부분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음. 네.
특히 이제 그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면 사업이 진행되지 않는 것들은 뭐냐면 우리 지역에 어떤 건물을 지어서 지역 카페를 만들지 해가지고 지역을 활성화시켰다고 했지만 어, 지역 주민들이 볼 때는 이제 토지 매입도 문제가 있고요.
예. 예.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는 사업들이 있을 경우에 생기는 문제들 때문에 실제로 도시재생 사업이 지연되는 경우들이
예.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일본의 경우에는 도시재생을 할 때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한다라는 게 특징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기본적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 주민 교육을 하게끔 됐습니다. 아, 예, 예, 처음에는 왜냐하면 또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게 생소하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충분한 이해를 요하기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주민 교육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교육을, 예. 예.
또 이제 그 도시, 우리나라 도시재생 사업을 하려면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수립해야 되는데 활성화 계획을 수립할 때 주민 의견들을 모아서 예, 예, 예.
의견을 들어야죠. 네.
그것들을 반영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음.
또 이제 사업이 끝났을 때는 지역 주민들이 이제 뭐 마을관리 협동조합이든지 그걸 통해서 앞으로 운영 주체로서 충분히 가능할 것인가까지 고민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일본 사례는 다른 사례의 벤치마크를 통해서 앞으로 사업 이후에 지역 주민들이 어떻게 앞으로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까지 논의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이제 프로그램적으로는 많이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 예. 음. 음. 음.
주민 참여에 대해서.
예. 아, 그런데 이게 주민들의 의견을 모은다는 게 사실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주민들의 의견이 뭐 천차만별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차라리 조, 저 재개발을 하자, 그래서 자산 가치를 높이자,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우리는 그런 돈이 없다, 그냥 있는 마을을 조금 더 좋게, 좋게 만들자, 이렇게 의견을 그럼 어떻게 취합을 합니까?
예. 예. 사실 이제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서도 이제 재개발 하자는 부분과 부딪히면서 계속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실제로 실패하는 경우는 그런 사례들이 많거든요.
예.
이제 주민 어떤 분들은 도시재생 사업을 하자는 것과 이제 재개발을 하자는 것.
음.
사실은 이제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도시재생 사업도 재개발 사업도 도시재생 사업의 일, 일부거든요.
예.
이게 왜냐하면 이제 협의할 때 도시재생이지만 우리는 정비 사업으로 갈 수 있는 재개발 사업으로서 재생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예, 예. 음. 예, 예.
그게 이제 무조건 보존하는 것들이 도시재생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잘못된 이제 그런 논리 속에서 발생했던 문제도 있습니다.
음. 네.
그런 부분까지 또 해결해야만이 실제로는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된 부분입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도시재생 하는데 예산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거를 중앙정부의 예산이 있을 수 있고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이 있을 수 있는데, 아니면 민간을 예산을 좀 투자를 받는다든지 민간이 개발한다든지, 우리나라는 대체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요?
예, 예. 예, 예. 네. 실제로 이제 어, 도시재생사업 공모를 합니다. 공모를 하면 이제 그 대부분 그 매칭 비율이 뭐냐면 육 대 사 정도입니다.
공모. 어디가 육입니까?
중앙정부 육, 지자체 사 정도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지자체 사. 아, 육 대 사. 네.
그게 이제 특히 문재인 정부의 때는 이제 연간 십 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백, 매년 백오십 조를 하기로 뭐냐면 중앙정부가 이 조, 이제 중앙정부로 보면 정부 재정이 이 조, 그다음에 주택도시기금이 있습니다.
네. 예.
그 기금에서 오 조, 그다음에 이제 공공 공기업 등이 한 삼 조 사업비를 줄여서 한 십 조를 투자하겠다고 했던 부분이고요.
아, 예. 예.
그래서 뭐 이 조라고 지방자치단체하고 중앙정부 예산 이 조 부분은 이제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토교통부 예산뿐만 아니라 다 다양한 부처 사업들까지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한, 어, 중앙정부 오천억에서 한 팔천억 정도 연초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정도 이제 배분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음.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나라 도시재생 사업으로 선정된 게 오백 곳이 넘습니다.
네. 아유, 오백 곳.
그럼 오백 곳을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 그 정도 예산은 필요한 부분입니다.
음. 오백 곳이 진행이 되고 있으면 그게 뭐 한 삼 년에서 오 년 걸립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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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면 지금 그 끝난 데가 있습니까?
끝난 데가 한 삼십 군데 정도. 사실 이제 공식적인 통계는 이제 국토부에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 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네.
도시재생이 삼십 곳이 이미 끝났어요.
예.
그중에서 그럼 가장 잘 된 사례가 있을 거고, 아, 좀 미흡한 사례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가 잘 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까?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제 군산이나 순천, 예, 예.
음, 군산, 순천. 아, 순천이요.
순천은 또 이제 지역적으로 보면 순천만이라든지 아니면 국가 정원들과 연계해서 상당히 파급 효과가 많이 일어났던 부분이고요.
예, 예. 있죠. 음, 그렇군요. 예.
또 지자체 의지도 좀 특이하게 좀 많았던 부분들인 거죠.
예. 예, 순천 국가정원 그 박람회도 지금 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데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환경하고 어우러지면서 돼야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가장 안 된 곳을 꼽을, 꼽는다면 어디가 있겠습니까?
안 됐다기보다는 가장 아쉬운 게 뭐냐면 창인 숭신, 창신 숭의 같은 경우에는 어, 도시재생 사업을 했는데 거기도 아마 재개발하고 이제 다 이제 지역 주민들과의 다툼이 많았었거든요.
음, 종로에. 예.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 서울시에서 어, 신속통합기획이라서 이제 신통기획이라서 이제 재개발 사업으로 하는 걸로 정비 사업으로 가는 걸로 바뀌었던 부분인데 정비 사업으로 이제 예, 예, 예,
예. 예. 도시재생이 아니고 정비사업으로 재개발로 바뀌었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지역 소멸 위험 지역에 에, 보통 젊은 청년들은 떠나고 이제 어르신들만 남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르신들과 청년이 함께 도시재생에 힘쓰는 곳이 있어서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 어, 취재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네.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영주시 휴천동에 새롭게 문을 연 남선센터. 사업비 이십사억 원을 들여 작년 십이월에 준공했고 준비 기간을 거쳐 지난 육일 정식 개관했습니다. 남선센터는 영주시 선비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거점 시설로 내부에는 식당과 카페를 비롯해 주민사랑방과 게스트하우스 등 다양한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또 식당과 카페에서 사용하는 각종 채소는 스마트팜을 이용해 직접 재배합니다. 모든 시설은 주민들이 함께 세운 마을 기업에서 관리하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조합원 모두 여러 교육을 받으며 준비해왔습니다. 대부분의 마을 기업들이 고령층을 중심으로 운영되면서 지속성이 떨어지는 등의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남산 선비마을 기업이 노인에게는 활력을, 청년에게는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도시재생사업의 성공적인 사례로 남게 될지 앞으로의 운영 성과가 기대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희동입니다.
네, 취재한 서희동 기자가 지금 연결이 돼 있습니다. 서희동 기자, 네, 그 이게 취재했던 게 지난 삼월이었는데 예, 경북 영주시 도시재생 사업 지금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앞서 보신 기사는 영주시가 진행하는 남산 선비마을 도시재생사업 중 남선센터 운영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과거에 인구 밀집 지역이었던 이 마을은 사람들이 빠져나가면서 슬럼화 현상이 심각했는데요. 길은 좁고 울퉁불퉁해서 소방차 통행조차 어려웠고 일부 가구는 다른 사람의 집을 거쳐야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복잡했습니다. 당연히 공원 같은 편의 공간은 하나도 없었고 주민들이 고령화되면서 자생 기반도 찾아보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마을 길과 집을 정비하고 공원형 주차장 등을 조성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고, 주민의 쉼터이자 일자리까지 창출할 수 있는 마을 재생 거점 시설 조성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어, 지금은 마을 외관이 몰라보게 바뀌었는데요. 도시재생 집수리 우수 사례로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받는 등 대외적으로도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또 기사 내용처럼 마을 기업이 만들어지면서 주민들의 일자리도 창출됐습니다.
야, 일단 뭐 바뀐 게 많고 또 일자리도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이제 어르신들하고 청년들이 함께 만들어서 일하고 있는 마을 기업, 이거 한 석 달 지났는데 성과 어느 정도 거두고 있습니까?
네, 아직 오랜 기간 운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공 여부를 평가하기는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시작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마을 기업들이 적자 운영으로 폐업한 수많은 사례가 있는데요. 이곳은 꾸준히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마을 재생 사업은 이웃 간의 공동체 활성화 목적도 크기 때문에 수치로 모든 것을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 마을 기업은 일자리 창출의 역할까지도 해내고 있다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곳은 어르신과 청년이 함께 운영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자 주목할 부분인데요.
음.
지금까지 마을 기업의 문제점으로 지적된 내용들을 보면 어르신들 위주로 운영돼 지속성이 다소 떨어진다는 점, 또 운영이 다소 미흡하다는 부분 등이 있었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청년이 함께하는 마을기업 모델을 만들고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은 큰 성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서희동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예, 단장님 어떻습니까? 이 지금 경북 영주의 사례를 봤는데 어, 마을 기업, 마을 기업이면은 우리가 사회적 기업이라는 용어는 들어봤습니다만은 마을 기업은 조금 생소하거든요. 마을 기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예, 마을 기업도 사회적 경제 조직의 하나의 종류입니다, 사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마을 기업, 저는 마을 기업이잖아요.
예,
지역의 문화나 아니면 다양한 자원을 향해서 지역 주민들이 그 속에서 일자리 창출하기 위한 이제 마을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예. 음. 그러면 이윤이 남으면은 그냥 마을을 위해서 쓰이게 됩니까?
그리고 일정 부분은 그 출자를 하기, 지역을 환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기업을 지정되기 위해서는 기업성도 있어야 되고요.
예.
수, 예, 기업성도 있어야 되고요.
네. 수익을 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동체성, 지역 공동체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음. 공동체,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공공성, 또 하나가 이제 지역성입니다.
공공성, 예. 지역성, 그렇죠.
지역에 기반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좋은 부분이고, 이제 도시재생 사업에서는 이제 어, 국토부에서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마을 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전략을 했고, 지금 백팔십여 곳이 지금 설립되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음. 아, 잘 되고 있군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목포의 예를 뭐 떠들썩했던 뉴스가 있는데 도시재생의 한 정치인이 뭐 투기냐 아니냐 했다가 이제 아닌 걸로 어 해서 이제 또 뭐 기부도 하고 그랬는데 뭐 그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고 이제 도시재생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그러죠.
예.
이제 둥지 내몰림.
예.
그러니까는 실제 거기 살고 있던 사람들은 나중에 임대료가 오르고 뭐 땅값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고 그래서 못 버티고 나가야 되는, 오히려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 이런 부정적인 의미도 있다고 많이 이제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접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어, 사실은 이제 그 젠트리피케이션을 두 가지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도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제 부정적인 요소이고 긍정적인 요소 있는 부분이고, 사실은 사실은 이제 어, 외국 같은 경우에는 공공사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긍정적인 건 어떤 게 있습니까?
도시재생 사업이 공공이 재원을 투자했는데 집가도 안 오르고 임대료도 안 오를 경우에는 투자 대비 효과를 발휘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아,
왜냐하면 집가 상승으로 해서 세수를 더 걷어가지고 그걸 또 지역에 계속 할 수 있는 선순환 경제를 만드는 것들이 이제 집가 상승과 연계된 부분이에요.
예.
그건 이제 일, 일본 같은 경우는 지표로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부분인데, 실제로 이제 그 외에 부정적인 시각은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이제 기존에 있던 분들이 내쫓기는, 쫓기는, 내쫓기는 현상 부분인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도시재생 사업을 해서 그 지역에 그 기존에 있던 세입자나 아니면 뭐 영세 자영업자들의 기여를 무시하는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담보해 줄 것인가라는 부분들이 도시재생의 가장 큰 이제 고민거리이고, 그래서 이제 요즘은 다양한 지자체에서 조례를 통해서 그런 이제 젠트리피케이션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좀 수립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자, 특히 이제 저희가 은평구의 산새마을, 이것도 도시재생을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실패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죠?
예.
어떤 사정인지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사실 산세 마을은 어떻게 보면 좀, 어, 좀 그 지역, 이제 취약 지역이죠. 주거 취약 지역이었습니다. 그 지역에 이제 서울시의 두꺼비 하우징 사업을 통해서 이제 그 서울시와 이제 그 사회적 기업이 같이 공동으로 사업을 했던 부분이고, 사실은 그 지역에 이제 가장 이제 성공 사례가 뭐냐면 마을 텃밭입니다.
예. 예. 텃밭.
예, 예.
예. 함께 가꾸는 것.
그, 예, 예, 예.
예.
왜냐면 그 지역에 사실은 쓰레기가 엄청나게 삼십 톤의 쓰레기가 있던 지역을 지역 주민들의 쓰레기를 다 치우고 그걸 그 지역을 이제 마을 텃밭을 해서 공동으로서 활용, 활용함으로 해서 이제 마-, 많은 성공 사례로 제기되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이 지역도, 어, 재개발에 대한 지역 주민, 재개발을 원하는 지역 주민들이 상당 부분 있었거든요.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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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자신의 자산을 좀 불리고 싶어하는 그런 이제 희망을 가지신 분들이 주민 가운데 많이 계셨고, 이제 요 도시재생은 자산 증식하고는 좀 다른 개념인가 봐요.
예. 예. 예, 예. 예.
네.
사실은 자산 증식을 필요한 부분도 있는데, 이제 지금 우리나라의 도시재생은 이제 개발보다는 이제 좀 보존이나 지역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좀 활력을 넣는 쪽을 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아까도 말씀드린 도시재생의 정비 사업이 재개발이 도시재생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배제시켰기 때문에 생겼던 이제 주민 간의 갈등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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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실패 사례를 거울 삼아서 어떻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어, 지역의 특성이 다 다릅니다. 사실은 서울시 내에 다르고 지역마다 다른데 그걸 이제 획일적인 제도 내에서 그걸 가둔다는 것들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도 있거든요.
예, 지역이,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지역에서 원하는 형태의 재생이 뭔가에 대한 고민이 가장 우선되는 부분인데 많은 고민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 주민 의견이 합의가 형성되기 이전에, 왜냐하면 우리들은 이제 법적인 제도들은 기간이 정해지다 보니까 짧은 기간에 모든 걸 처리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주민 갈등을 봉합하기 전에 이제 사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음. 네. 음.
그런 부분이 가장 하나 이제 좀 해결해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시재생은 정부에서 삼 년에서 오 년간 사업 유행과 다르지만 재정이 지연되는 부분인데 실제로 도시재생이 삼 년 만에 오 년 만에 된다고 어, 믿는 분들은 안 계십니다, 사실은.
예. 예. 어.
그렇죠. 이제 왜냐하면 이십, 삼십 동안에 쇠퇴한 지역이 뭐 이, 삼 년간의 단계적인 사업을 해서 그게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거든요.
예. 되겠느냐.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지속적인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사후의 관리 운영에 대한 고민들, 그래서 어, 정부 재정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그럼 지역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라는 부분들, 뭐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특히 이제 최근에 지자체들은 이제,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끝났을 때 사후 관리 운영을 위한 조례도 만들고 제도적인 정비를 많이 하고, 하고 있는 부분들은 상당히 이제 좋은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관리. 예. 예. 음. 예. 예. 음. 예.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좀 더 보완되었으면 하는 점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주민들의 의사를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고 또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음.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쇠락하는 도시의 새로운 활력과 숨을 불어넣는 도시재생, 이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자체 그리고 정부의 지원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주민들의 주도적인 참여가 성공의 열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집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